아, 무적은 아니고요. 밀려요. 못 와요. 못 들어와요. 저 장판 안에 못 들어와. 넉백 당해. 그래도 팔도 못 긁어. 그냥 무적이야. 사실상 무적. 반무적이야. 반무적. 유사 무적이죠. 아씨, 이상한 데 갔다. 이거는 지금 일단 이거 키는 순간 감염이 절대 안 돼요. 감염 절대 안 돼요. 이때 스팀 촉수도 못 꽂아요. 스킬 금지라. 이거 지금 이거 맞으면 지금 이 표시가 감염도 안 되고 이동도 안 된다는 뜻이야. 다른 애들도 쏴주잖아. 이게 바통 터치가 되는 게 무서운 거야. 야, 보급 왜 이렇게 크냐 사이즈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명당에서 채웠다가 다 채우고 나대는 거죠. 다 채우고 나대는 거야. 이때 못 잡아. 이때 못 잡아. 사실상 못 잡아요. 이때 무적이야. 끝나 게이지? 게이지 끝날 때 블루바 키면 돼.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좀 돌리면서 하면은 공백 기간이 많이 줄어들지. 공백이 많이 적지 이러면. 자, 명당에 좀 갑시다. 아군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오케이, 여기 안에 들어오면 안 잡히죠? 아군의 레바테인을 좀 이용해도 되죠? 그쵸? 야, 다음 레바테인 내가 쓸게. 야, 러잉 못 잡아요 이거. 나 레바테인 썼어요? 이거 못 잡아 이러면. 레바테인 끝나죠? 이러면 블루바죠. 그쵸? 확살. 그렇지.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계속 돌리는 거야. 빈틈없게. 좀비들이 못 오게끔 사이클 계속 돌려주면은 다음 레바테인 없어? 그렇지. 다음 레바테인이 무조건 막아줘 이거는. 다음 레바테인. 다음에 없어? 오케이. 다음 거 쓰면 그 다음 나다. 자, 지금 나도 쓰고. 봐봐, 못 잡잖아. 로잉 지금 들어왔는데 못 잡았어. 게이지 때문에. 이제는 레바테인 게이지 못 채우니까 블루바 씁시다. 이게 무한으로 유지가 된다니까. 이런 식으로 아군끼리. 이래서 이 무기가 개사기인 거야. 이번엔 나는 그냥 파란색으로 좀 가동률을 높여볼게. 차라리 파란색으로 해서 가동률 높이는 것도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아. 체력 없을 때만 100% 게이지 쓰고 이런 식으로 메런이랑 조금 조합하는 식으로 쓰면은 오히려 좀 유지력이 잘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영 됐다. 아, 씨발 단판에 설마 에이. 이제 슬슬 체력이 좀 위험할 시기가 왔으니까 이거 한번 켜주자. 블록 확산 한번 켜야 돼 이거. 다 막아주네 애들.
다음 없어? 다음 그거 없어? 내가 그냥 날릴게 그냥. 어차피 여기서도 함정 안 걸려가지고 되게 좋거든요? 이게 잘 막힌다니까 되게. 막는 능력이 늘어났어 확실히 아들이. 확실히 이게 딱 그 전제 조건이 있어. 무기 조합 일단 어느 정도 받쳐줘야 돼. 이게 1번이고 2번은 일단 1번이 적용되면 일단 성능은 되게 준수해요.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우리 아군, 에? 이런 구간으로 뭐라고 하냐? 약간 좀 오리지널 인질맵에서 그 뭐냐, 그 헬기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구간 있잖아. 그런 구간이 있다? 약간 우리 홈그라운드가 있다? 그러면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성능이 극대화돼요 더. 이게 영웅 때는 이 파란색도 되게 위협적이야. 함정 안 걸리죠. 어차피 한 대 긁으면 날아가지. 뒤로. 애들 살려야 돼. 애들 살려야 돼. 그냥 파란색 위주로 쓸게요 그냥. 영웅 맛있게 들어오네. 누구냐 저거? 야, 딥을 써주는 애는 없어? 야, 흑영이랑 조합이 너무 사기야 이거는 지금. 무한 로테이션이야. 무한 로테이션. 이거 말도 안 돼 리얼. 이게 흑영이 무한 유지라니까 리얼. 이게 체력이 줄을 일이 없어요. 체력 줄을 일이. 뭐냐 이거? 애들 계속 살려주고. 야, 애용이랑 같이 막자. 영웅들 카르텔 가자 우리. 체력이 안 달아 그냥. 야, 와극 안에서 레바테인. 오 씨발 뒤집어.
야, 체력 무한이라 했지 내가. 이거 안 죽어요 님들아. 얘 죽을 일이 없다니까 리얼? 안 죽어. 이거 무적이야 무적. 영웅이랑 조합이 너무 사기라니까? 아, 체증 없네. 와그감 깔아주고 애들 막아줘야 돼. 애들 막아주자. 아, 체증만 있으면 이거. 오케이, 레바 좋고 지금. 레바 또 쓰고. 자, 레바 리필할게 얘들아. 도급 없어? 아, 뒤졌다 이거. 사나? 어, 밀리는 거 좋다. 관도 안 찍히고. 아, 근데 이번에 갔다. 사나? 관 안 찍히죠 이러면? 아, 씨발 잘못 썼다. 아, 레바테인 쿨타임인데 잘못 썼다 이거. 야, 이거 생존력 존나 좋네 이거. 이거 내가 삥 냈거든요 이거. 아, 야, 이거 진짜 조합 나쁘지 않... 이게 딱 그게 보호가 되네 서로. 이게 조합이. 이게 딱 서로 보호가 돼. 이게 장판이 날려주고, 그다음에 흑영 돌리고 또 쏘고 다시 또 레바테인 돌려주고 이번에 트리 한번 까고. 흑영 와극이 무제한으로 돈다는 점에서 조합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이거는.
야, 우리 모여야 돼. 다시 레바테인. 이거 슬로우 안 걸리죠? 여러분 레바테인 무한지 지금 무조건 살아요. 이거 죽을 수가 없어. 조합이 그냥 죽을 수가 없다니까. 그냥 이게 체중, 야, 체중 재강 없으면 원래 영웅 그냥 초살나요, 초살.
그쪽은 걱정 많이 마십시오.
야, 야, 아! 야, 씨, 개새끼 저 레바테인으로. 와, 아까 잡았는데. 아까 잡은 판정인데 딱 그 타이밍에 레바테인 썼어. 아, 미치겠다. 잡자마자 팔 없어졌어요. 뻗자마자.